평화교회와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22일 주일입니다. 시편 66편 10절에서 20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숫양의 향기와 함께 살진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숫소와 염소를 드리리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나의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의 외침을 촉구합니다. 내가 기뻐할 수 있을 때만이 아니고 감사할 때만이 아니라 마땅한 찬양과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고 선포하자고 우리 가슴을 두드립니다. 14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어려울 때 하나님께 대한 원망과 불평, 절망과 좌절을 쏟아낸 입술이 아니다. 환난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며 서원을 한 나의 입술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 입술은 하나님께 원망도 불평도 절망과 좌절을 쏟아내기도 하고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지향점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담긴 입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마음에 죄악을 담는 것이 아니라 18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과 선한 마음이 우러나오는 우리의 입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믿음의 입술로 복된 주일 이렇게 고백합시다. 20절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할렐루야.
주일, 교우들의 건강한 삶을 위한 기도. 질병 가운데 있는 지체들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의료진의 진단이 정확하고 처방이 효력 있게 하옵소서. 회복을 위한 시간에 지치지 않고 감당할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시고 코로나로 인해 맞게 된 변화들을 극복할 수 있는 지혜와 체력을 주옵소서. 교우들의 사업장, 직장, 모든 생업에 풍성하고 안전하게 하옵소서. 업무를 위한 재능과 기술, 협력하는 사람들을 주셔서 일하는 기쁨과 보람이 있게 하옵소서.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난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위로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